우선 문체, 그리고 구성, 주제, 이걸 기본 우리가 이야기의 3요소라고 해요. 여러분이 자기계발서를 읽으시면서 아, 문체가 별로네, 이거는 크게 여러분 읽으실 포인트에서 문체까지 좋으면 좋겠지만 그 자체는 크게 자기계발서의 마이너스 요소가 아니에요. 근데 문학에서 문체가 별로네라고 하면 그거는 아주 크리티컬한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기계발서에서는 어떤 메시지가 분명하게 나와 있고 그 메시지가 어떤 동기를 부여하는지, 나를 움직이게 하는지, 문체가 별로고 뭐 약간 개연성 떨어지고 이래도 그게 포인트라면 요 소설에서는 문체와 구성, 주제를 작품의 나를 평가하는 세 가지 요소, 중요 요소로 많이 봐요. 그리고 구성 내에서는 이제 인물, 사건, 배경인데 여러분이 이제 약간 더 타이트하게 공부하는 입장으로 읽으실 때 하면 좋은 것들 같이 적어봤는데요. 우선 여러분 자체가 약간 예술적 감성 있으신 분들은 타고나는 그 뭐 언어의 맛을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같이 둔한 사람은 그렇게 타고나질 않아서 모든 잡히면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이런 문체 생각하시는 분들은 세계명작 같은 경우에는 그 출판사마다 번역체가 다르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도 엄청 불편해하시고 번역만 조금 삐끗해도 읽다가 덮어버리고 도저히 못 읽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고, 그 시나 이제 좋은 문장 같은 거 막 외워서 암송하시는 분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필사 모임 같은 거 문체 좀 예민하게 우리가 잘 뭔가 느끼고자 한다면 이런 필사나 낭독 모임을 같이 하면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시집으로 모임할 때, 독서 모임할 때는 낭독을 많이 해요. 그럼 좀 더 뭔가 내가 읽었을 때는 그냥 그랬는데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이렇게 들었을 때 의미가 다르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 구성에서 요즘은 그래도 친절하게 아예 책 앞에 인물 구조도 같은 걸 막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뭐 승화, 누구 부인, 누구 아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얘랑 친구, 뭐 이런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막 인물 구조도 친절하게 그려놓은 데도 있어요. 그리고 해외에 약간 이름 낯선 곳들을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참고할 때 이런 인물의 성격이나 인물의 구조, 관계 같은 것들, 그리고 이승화란 인물이 이 상황에서 어떤 대사를 했는지 그것만 쫙 이제 아카이빙처럼 모아둬도 이 인물의 말투나 이 인물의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막 내가 스며들어요. 배우들이 캐릭터로 연구하듯이 여러분이 인물과 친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사건, 포인트를 보실 때는 그 사건 자체를 좀 비틀어 본다거나 그 사건의 이제 비슷한 현재 사건들과 한번 매치 시켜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본 리뷰 중에 그 정유정 작가의 완전한 행복이란 것이 이제 작품이 그 고유정 사건이랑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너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불편하다는 분도 있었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더 상상하는 맛이 배가 됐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 좀 차이가 있긴 했어요. 이렇게 이거 그때의 그것과 연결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 배경 입장에서는 우리가 뭐 과거 아니면 시간적 공간적 배경을 나누어서 그 작품에서 다루는데 그것들 한번 옮겨본다거나 그 동시대 사건, 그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탐구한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제는 기본적으로 결말에서 그런 주제가 많이 드러나요. 그 인물이 벌을 받는다거나 인물이 행복하게 살았다거나 그 인물이 어떤 결과를 얻느냐에 따라서 결국 어떤 메시지가 전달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작은 아씨들이라고 최근에 드라마 좀 잘 된 드라마가 있었어요. 여기 말하면 스폰가? 하여튼 그 결말에서 결국 막 큰 돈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인데 그 주인공들이 이제 범법자로서 벌을 받느냐 아니면 그 돈으로 행복하게 사느냐 뭐 이런 게 되게 화두가 됐어서 결말 어떻게 끝날지 사람들 궁금했었어요. 왜냐면 그거 자체가 결국 요 스토리 라인에 어떤 메시지라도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 식으로 막 그 나름 작가분, 시나리오 작가분이 막 인터뷰도 하고 나름의 자신의 의도도 나름의 이제 여러 가지 비난? 그래서 논란 때문에 인터뷰도 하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그런 결말 같은 걸 살짝 바꿔보기도 한다거나 이어쓰기를 한다거나 이런 요소로 주제도 살짝 비틀고 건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제 칼의 노래 읽으신 분은 요걸 캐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김훈 작가님의 이제 소설이나 에세이 자체가 그냥 꾹 눌러 쓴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 글자도 이제 허투루 쓰지 않았다 이런 말도 하시고 그러는데 보시면 여러분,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버려진 섬마다 꽃은 피었다. 이 한 글자 어떤 뭐 조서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뭐 비문학에서는 크게 신경 안 쓰고 갈 수 있지만 문학에서의 문체에서 요 주는 요 느낌에서 뉘앙스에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가님 인터뷰, 에세이에 나온 거에서 나는 처음에 이것을 꽃은 피었다라고 썼습니다. 그러고 며칠 있다가 담배를 한갑 피면서 고민 고민 끝에 꽃이 피었다로 고쳐놨어요. 그러면 꽃은 피었다와 꽃이 피었다는 어떻게 다른가? 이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니, 한 글자밖에 안 되는데 이게 뭐 중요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서 꽃이 피었다는 꽃이 핀 물리적 사실을 객관적으로 진술한 언어입니다. 꽃은 피었다는 그것을 들여다보는 자의 주관적 정서를 섞어 넣은 것이죠. 꽃이 피었다는 사실의 세계를 진술한 언어이고 꽃은 피었다는 의견과 정서의 세계를 진술한 언어입니다. 맨 처음에는 주관적 정서를 담았다가 이걸 덜어내고 객관적으로 진술하려고 노력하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고쳐놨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똑같이 이제 독서법에 대한 거에서도 약간 비문학이나 경영서 많이 읽으시는 분들은 이제 약간 뭐 사선 읽기부터 해서 빨리빨리 핵심 캐치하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발췌하는 거 이런 것들을 언급하시거든요. 근데 요 문학가가 쓴 독서법에 대한 책을 보면 조사 하나에 따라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거 어떤 방식으로 읽어야 되는지 굉장히 꼼꼼하게 막 3번씩 4번씩 읽어서 그 의미를 파악해야 되고 뭐 이 인물이 말했을 때는 이 인물의 목소리를 그려가면서 읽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방법이 전혀 다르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문학을 읽을 때 여러분이 그 문체를 파악하고 문체가 주는 그 의미나 뉘앙스를 캐치하면서 읽었을 때 그러면 더 감동이 더 나름의 잘 써진 소설에서 감동이 더 와닿고요. 그런 걸 캐치하고 나서 여러분이 그렇게 써있지 않은 소설을 보면은 아니 인물이 이런 말투로 말하는 게 말이 돼? 여러분이 그 이제 평론의 영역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작품을 계속 보라는 게 좋은 작품을 봐서 거의 짜임새가 잘 갖추어진 느낌을 받다가 엉성한 걸 보면은 아니 이 인물이 이렇게 행동하는 게 개연성이 완전 어긋나잖아 이런 이야기가 막 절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제 앞에 제 건너편에서 이제 에디터 하시는 분이 웹소설 에디터 이제 하시는 분인데 매번 웹소설 작가님들의 이제 글을 읽고 나름의 편집자로서 편집하고 조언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을 하시는데 뭐 그분도 작가도 계시기도 하고 편집도 같이 하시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할 때마다 굉장히 자극적인 소재로 웹소설이다 보니까 막 자극적인 소재나 그런 캐릭터발 막 이런 걸로 우선은 인기는 많아졌는데 이런 기본적인 개연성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핍진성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 막 놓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막 답답하다 막 이런 얘기 하시면서 매번 요 뉘앙스나 이런 걸 또 막 다 편집해서 막 보내고 이러거든요. 그러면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쓰는 언어, 아니 이 193cm의 요 젊은 남자가 이런 말을 쓰지 않는다고요. 실존하지 않는데도 캐릭터가 막 그려진다고 하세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캐릭터가 어떤 문체로 그리고 이 작가가 어떤 문체 속에서 어떤 뉘앙스로 뻗어나가는지 뭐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한 작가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그 작가님의 문체 때문에 쭉쭉쭉 같이 읽기도 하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방인 딱 검색하시면 진짜 10개 넘는 출판사의 책들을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몇 가지 유명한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 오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오늘 어머니가 세상에 떠나셨다. 보면은 의미적으로는 다 똑같죠. 결국 mom, dead, <laughs> 엄마 죽음 이거예요. 근데 이것을 뭐 이게 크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싶지만 중요한 거는 요 메르소라는 인물이 어떻게 말을 했을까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메르소는 약간은 거의 이방인이라는 이름답게 소시오패스기가 있어요. 사람들이 좀 무관심하고 약간 거리를 두고 보고 이런 입장에서, 그러니까 엄마와의 정도를 깊지 않은 입장에서는 그냥 아 오늘 엄마 죽었네, 아 어제 죽었나? 정말 이제 소시오패스처럼 이렇게 반응하는 이 모습을 그리느냐, 아니면 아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 이제 높임말이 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세상을 떠나셨다 이렇게 표현하느냐, 뭐 이런 차이들로 같은 의미지만 다르게 문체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죠. 실제로 이걸 또 번역가들 분들끼리도 엄청 논쟁하기도 하고 막 싸우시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요 세움 출판사에서는 거의 책의 반을 민음사 번역 <laughs> 깐다고 죄송해요. 민음사 번역 비판하고 다른 번역 비판하는데 이제 막 엄청나게 할 정도로 이제 티격태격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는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이 유명한데 또 이제 새로 치고 올라오는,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지는 요 세계문학에서는 약간 젊은 번역, 잘 읽히는 번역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해요. 그래서 오, 네, 나연님은 민음사를 많이 읽으신다고 하는데 위대한 개츠비도 좀 논란이 있었거든요. 위대한 개츠비. 위대한 개츠비가 이제 우선 번역 쪽에 이제 교수님이 번역하신 민음사 버전이 있고, 또 이제 문학동네에서 위대한 개츠비를 낼 때 이제 소설가가 번역한 네, 오, 네, 김영하. 제가 직접 이거 말을 해야 되나 했었는데, 김영하 이제 요 작가님이 이제 정말 잘 읽히게 쓴 위대한 개츠비 문학동네 버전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김영하 씨 소설가 원래 글을 잘 읽히게 쓰시니까 잘 읽히고 좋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고, 이거는 김영하 씨의 개인 작품이지 이게 어떻게 이제 피츠제럴드의 개츠비라고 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서 너무 잘 읽히는 이 번역 자체를 경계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실제로 고 이제 교수님은, 저 먼저 번역하시던 교수님은 이제 막 김영하 작가님의 그것을 거의 창작의 영역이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직역을 바탕으로 한 의역을 넘어서서 그걸 창작을 해버린 게 아닌가라고 비판을 하신 부분도 있을 정도로 막 이제 왔다 갔다 하긴 했어요. 맨날 직역이냐 의역이냐 의역을 넘어선 막 그냥 맨날 이렇게 하긴 하는데, 저같이 이제 둔한 사람은 <laughs> 그러려니 하고 다 읽어요. 근데 문체의 맛 같은 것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나름의 색깔을 드러내서 선택을 하시고, 영화를 보시다가 또 그 대사, 그 드라마나 보시다가도 대사 같은 것도 또 꼭 기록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맛깔나는 그런 것들, 문체의 맛을 이제 모르시던 분은 한번 내가 생각해서 읽어보시고, 원래 아셨던 분은 아, 내가 이래서 이걸 좋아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감을 다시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소설에서는 문체란 포인트가 있고, 시는 더 심하죠. 제가 굉장히 진짜 문체의 매력에 빠졌던 저같이 둔한 사람이지만 오, 이거 대박인데? 거의 이거를 제가 막 몇 번씩 막 타이핑해서 적고 몇 번씩 말로 하면서 막 외우고 이렇게 강의도 많이 써먹는 문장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줄거리가 정말 재밌냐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김연아 작가님의 소설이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아니 어떻게 같은 표현을 이렇게 하지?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하나 추천드리면, 바깥은 여름이나 단편 소설집에서 있는 건데, 이해는 품이 드는 일이라 자리에 누울 땐 벗는 모자처럼 피곤하면 제일 먼저 집어던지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거를 만약 효율적으로 비문학으로 쓰면 남을 이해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라서 모두들 쉽게 포기하곤 한다. 이런 느낌일 거예요. 이렇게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것을 문학적으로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해는 우리 품이 드는 일이라서 우리가 자리에 누울 때 모자 거추장스럽잖아요. 그럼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모자를 탁 그냥 이렇게 집어 던지죠. 던지지 않고 자기가 놓잖아요. 이게 백이니까. 그냥 그렇게 이제 아주 가볍게 내가 집어던지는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건 내가 조금만 힘들거나 조금만 걸리적거려도 바로 내치는 거죠. 뭐 지하철을 타거나 뭐 하거나 했을 때 우리가 밖에서는 아, 저 사람들 응원해, 힘든 사람들 응원해, 소수자 응원해 있다가도 내가 조금만 불편하고 출근 시간 조금만 늦어지고 이러면 바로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뭐 어떤 근거나 이렇게 막 팩트 이런 걸 떠나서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하신 게 너무 와닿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 여러분이 아까 암송하듯이 하나씩 갖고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소설이 재밌냐라고 하면은 저는 소설이 재밌다고는 말을 못하지만 요거는 제목이나 요 부분이 문장이 너무 멋있어서 이것도 거의 막 프로필에 쓰고 이랬었어요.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너를 사랑하는 것은 나의 일이었다. 이것도 아주 효율성, 언어의 효율성으로 해가지고 짧게 표현하면 난 너를 항상 사랑해. 맨날 사랑해. 매일매일 <laughs> 좋아해. 뭐 이런 거겠지만 이런 항상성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파도가 바다의 일이로, 그러니까 바다에서 항상 이렇게 파도가 치는 것처럼 너를 사랑하는 건 나의 항상 일어나는 이런 의무 같은 일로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저 혼자 말해서 막 저 혼자 신나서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 읽으실 때 우선 밑줄 치고 그런 문장을 뭐 필사나 저는 뭐 블로그에 다 옮겨짓고 하는데 그런 작업을 해서 한번 새기면 이런 또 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나연님 이제 걸리적거리는 게 있긴 하다. 그것도 중요하죠. <laughs> 우선은 이제 선택하실 때 번역가 보고 선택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